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뵙죠? 제가 한동안 좀 많은 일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약간 좀 소홀해진 부분들이 좀 있어서 네, 이제 좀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됐고요. 어, 오늘은 또 예전에 한번 사용했던 프로그램, 저도 Evoto 에이아이라고 저도 예전에 가끔씩 좀 촬영하고 사용도 해보고 요즘도 많이는 아니지만 가끔씩 써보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여기 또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좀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런 부분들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예전에도 그랬듯이 요거 보시게 되면 요런 씨알투 파일, 요런 파일들을 이제 다 불러낼 수도 있고, 뭐 제이피지는 당연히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불러낼 수 있다 보니까 빠르게 빠르게 작업할 때 굉장히 좀 좋은 프로그램으로 많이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가 작업했던 뷰티나 이런 프로필, 그 다음에 이런 패션 사진 같은 경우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업데이트된 기능으로 한번 조금씩 조금씩 가볍게 가볍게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또 이 프로그램으로 충분히 어, 원하는 만큼의 보정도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앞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 사용이 점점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거 한 리뷰를 예전에 하고도 아는 지인들도 몇 명 보고 사용을 해봤는데 꽤 괜찮아서 요즘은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저도 이제 가끔씩 좀 빠르게 보정하거나 이럴 때는 가끔씩 사용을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이런 걸 좀 많이 믿지 못하셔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한번 사용해 보니까 좀 더 좋은 기능으로 좀 더 빠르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 써보시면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라우 파일도 불러오면서 또 새로운 기능이 하나 요게 또 있네요. 예전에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프리셋 가져오기 왼쪽 상단에 보이시죠? 여기서 로컬 파일로 들어가시게 되면 요거 엑스엠피나 이 큐브 파일을 땡겨 올 수가 있는데, 이게 어, 굉장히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포토샵이나 이전에 만들어 놨던 이런 엑스엠피 파일 같은 거를 가지고 와서 바로바로 적용을 해주면 이렇게 적용이 되고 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가 얼마나 더 넣고 싶은지 빼고 싶은지 이렇게 조절해서 바로바로 또 불러와서 쓰는 것도 훨씬 더 어, 유동성 있게 발전을 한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은 어, 포토샵이나 이런 부분에서 사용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엑스엠피 파일을 좀 많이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이런 게 좀 공유가 안 되면 좀 답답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좀 기능이 개선이 돼서 이렇게 바로바로 가져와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뭐, 라우 파일 다 불러올 수 있고, 엑스엠피 파일 다 가져올 수 있고, 이렇게만 돼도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이제 좀 사용할 수가 있게 됐죠. 뭐 포토샵으로 넘어왔다가 넘어갔다가 이런 좀 여러 가지 작업을 이제 다 더 많이 안 해도 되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훨씬 더 좋아진 것 같고, 어, 그리고 일단 좀 특이한 기능들이 몇 개 있는데, 지금 보게 되면, 어, 이건 예전에 한번 보여드리는 잔머리 제거, 이것도 굉장히 괜찮아요. 예전에 보다 이제 아마 이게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되거나 이러면 점점 점점 좋아질 것 같기는 한데, 이 부분도 잠깐만 좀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 가실 때 여기 이제 인물사진 보정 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 헤어 조정에 보시게 되면 여기 잔머리 제거 있죠? 아직은 베타이긴 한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오, 기능이 예전보다 좀 왠지 느낌적으로는 좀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그쵸? 보시면 이게 모든 걸 다 일단 적용 안 했을 때, 했을 때 보이시죠? 저 이렇게 요 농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직은 약간 좀, 네, 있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머리색을 좀 더 높여버리면, 어, 근데 살짝 이게 단점 아닌 단점 부분들이 있는 게 이렇게 지워지면서 이렇게 살짝 블러 효과가 들어간다는 건 약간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근데 이 부분도, 어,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많이 머리가 헝클어져 있지 않은 사진에는 좀 더 유리하게 사용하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계속 사용해 보시면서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번엔 요 사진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건 또 잔머리가 많네요. 오, 근데 오, 오, <laughs> 이거는 효과가 괜찮아요. 어, 근데 이 부분들이 약간은 블러 효과가 있긴 있는데, 요런 건 이제 나중에 요렇게 좀 블러가 많이 먹은 경우에는 살짝 좀 약간 그레인 같은 거나 이런 텍스처 부분을 좀 넣어주게 되면 이것도 훨씬 더 좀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데, 야, 이거를 일일이 뭐 다 한다는 건 솔직히 힘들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좀 아무래도 뭐라 그럴까, 진짜 말 그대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완전히 노가다 <laughs> 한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니까 그냥 대부분 자연스럽게 놓, 놓아주는 경우가 많은데, 꼭 요렇게 왕창 넣어주지, 아, 넣어주기 싫으면 이렇게 살짝만 좀 잔머리 제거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약간 옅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약간만 손을 좀 손을 봐주게 되면 뭐 멀리서 보면 약간 약간 네, 살짝 살짝 뭐 흐트러진 부분들만 좀 잡아주면 그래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이건 좀 워낙에 많으니까 요거는 일단은 하고, 좀 더 헤어가 드러나지 않는 사진이면 좋겠는데 지금은 없네요. 근데 요런 사진 한번 볼까요? 요거는 멀리 있는 사진이긴 하니까 여기서 잔머리 제거 한번 해보죠. 어, 요런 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돈이 되어 있는 거는 확실히 이렇게 했을 때 크게 티도 안 나고 굉장히 깔끔하고, 야, 이거 한번 지우려 그러면 저희 쪽에서 굉장히 손이 많이 가잖아요. 해보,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확 줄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은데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야, 이렇게 많이 발전했습니다. 진짜로. 이제 점점 이 리터칭 하는 것도 편해지다 보니까 사진이 접근하기도 점점 좋아져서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인데, 이제 포토그래퍼들의 설 자리가 <laughs> 점점 좀 위태롭지 않나, 이런 부분도 좀 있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피부 리터칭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좀 자세하게 제가 좀 보여드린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는 좀 너무 자세하게 가지는 않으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인물 보정란에 가보시게 되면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워낙 많이 있어서 여기서 조금씩만 좀 잘 이용해 주셔서 굉장히 빠르게 보정이 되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어, 한쪽은 이렇게 꽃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양쪽 눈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런 좀 뷰티 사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예전에 좀 원본 파일을 많이 <laughs> 지워서 남아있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그래서 좀 이쁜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고 이걸로 가지고 왔는데, 이런 눈 밝기라든가 이런 것도 다 조절이 되고 홍채도 보시게 되면 밝기 조절이 되죠. 근데 이 홍채 밝기 조절 같은 경우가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홍채 쪽의 밝기에 따라서 사진에 힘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일일이 다 일일이 닦을 필요 없이 이렇게 수치 변화로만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한 이점이거든요. 확실히, 확실히 눈 쪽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보시게 되면 요게 빠졌을 때랑, 그쵸, 들어갈 때 아무래도 눈 쪽이 훨씬 더 좀 부각되는 부분들이 보이죠. 요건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보정하고 나서 나중에 차근차근 좀 해주시면 좋고, 요것도 흰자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밝기, 요거 진짜 까다롭죠. 이것도 저도 일일이 막 다 닦는데, 아, 이게 은근히 좀 밸런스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좀 고생인데, 이렇게 수치 조절하는 것도 너무 좋고, 이런 눈 반사 이런 것도 이게 좀 가볍게 보이네요. 지금 많이 보이진 않는데 이 부분 보시게 되면 반사가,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약간 좀 홍채 톤도 좀 맞춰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너무 튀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맞춰서 그 다음에 여기 홍채 밝기를 조절해 주시게 되면 좀 더 균일하게 올라오죠. 이런 방법도 잘 이용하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홍채 플레어는 이게 좀 이런 부분들이 어 살짝 인식되는 부분이 다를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좀 이 친구 홍채 색이 약간은 좀 이렇게 빛 반사나는 부분이 약간 비슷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인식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적당히 좀 보시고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완전히 다 백 퍼센트 된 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씩 계속 사용해 보시면서 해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너무 좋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저 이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지금 이거 하나만 만져놔도 엄청나게 편리해졌죠. 그쵸? 흰자도 약간 밝다 싶으면 살짝 줄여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농도를 좀 조절해 주시기만 해도 엄청나게 편리해요. 그러니까 약간 음, 웹용으로 쓰시기에는 뭐 이렇게 빠르게 보정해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좀 많이 좋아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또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어, 뭐 이런 쪽에 보시게 되면 또 많이 쓰는 부분들이, 음, 이런 메이크업 부분도 전 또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이 쪽, 요거 저 특히 많이 보는 쪽인데, 이게 좀 약간 많이 안 들어가게 되면 사진이 너무 횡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하고 이런 채도 이런 거 잘 조절하게 되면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따서 조정할 필요가 따로 없이 이 부분들만 또 움직이는 게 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쵸? 보시게 되면 눈 부분만 따로 따가지고 이게 조정, 말 그대로 진짜 눈 쪽만 이게 딱 조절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아니면은 일일이 브러쉬로 다 딱 가지고 와서 닦아주거나 뭐 dodge tool이나 burn tool로 해가지고 요걸 농도를 조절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브러쉬로 색을 입혀가지고 입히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따로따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특히 뷰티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립, 아, 요것도 또 재밌죠. 립. 요것도 컬러들 요렇게 조절해서 약간 농도 조절할 수 있고요. 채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요거 뭐 보시면 다 알겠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참 좋은 점도 있고, <laughs> 요런 요것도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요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약간 좀, 어, 포토샵을 많이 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약간 좀 감각이라는 게 좀 있어요. 아무래도 요즘 시대적인 배경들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약간 따라가지 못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저도 약간 좀 어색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약간 유행하는 요런 느낌들을 딱 마-, 만들어 놔서 내가 클릭만으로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쌩얼? 이런 느낌 할 때 좀 더 잘 어울릴 수 있고요. 이게 맞게 고르게 되면 굳이 다른 걸 많이 누르지 않아도 이런 뭐 강한 것들은 강한 것대로 딱딱 맞아 들어가고, 청소를 하면 약간 비슷하죠. 이런 느낌들을 살짝 양을 조절해서 쓰게 되면, 그쵸, 훨씬 더 그런 거의 느낌이 가깝게 변하기 때문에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랑 어 이게 이제 제가 리터칭을 해서 줄 때 이제 약간 좀 젊은 친구들은 자기만의 특유의 느낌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약간 섞어서 주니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잘 보시고 한번 응용해 보시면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번에 추가됐다는 것 같은데, 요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요 새치 염색하고 이런 부분들이, 여기는 새치가 거의 없는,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마 요런 하이라이트 쪽에, 아, 여기 나오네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 약간 좀 하얀색 같은 걸 찾아가지고 좀 보정을 해주는 기능인 것 같아서, 여기 보시게 되면 약간씩 약간씩 뭐 많이 조절되진 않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그쵸? 여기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어둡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특히 강, 하, 하얀색들이 머리 쪽에서 발견이 되면 약간 좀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케어를 해줄 수가 있다. 네. 이것도 잘 조절해 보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헤어 색깔 통일 이 부분이, 자, 이제 이게 보시게 되면 여기 설명이 나와 있어요. 요것도 기능을 한번 모르시겠으면 여기 물음표 같은 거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 표현이 있는데, 슬라이드 왼쪽이나 오른쪽 하게 되면 왼쪽으로 이동하면 일단 모발 끝 컬러 쪽에 적용이 되고, 오른쪽 하면 모발 뿌리 쪽 컬러니까 이 부분도 약간 좀 잘 조절하시면 전체적으로 좀 뭐라 그럴까요? 전체적인 헤어 톤 같은 거 맞추실 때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보게 되면 저는 왼쪽으로 가볼게요. 어, 어떻게 좀 비슷한가요? 아까 보시게 되면 왼쪽으로 이동, 아, 왼쪽으로 이동하면 모발 끝, 그러니까 약간 살짝 이런 색깔로 변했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봅시다.
네, 약간 좀 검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약간 좀 평균값을 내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것 같은데, 어, 요 기능도 뭐, 네, 나빠 보이진 않아요. 네, 많이 쓸지 잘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어, 이거는 제가 좀 더 많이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컬러 톤을 좀 잡아주는 것 자체가 하나 도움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말 그대로 이제 컬러 부분들을 일일이 다 뭐 내가 만질 필요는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로 그냥 가볍게 수치화 시켜서 이렇게 좀 약간 컬러를 살짝 살짝 조절해 주면서 본인 이미지에 맞게끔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요 보시게 되면 요 밑에도 여러 가지 헤어 색깔 같은 게 있기는 한데, 요런 거나 이제 이렇게 좀 헤어 색깔 통일을 할, 조절을 했을 때 살짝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 이게 너무 이게 좀 일괄된 톤으로 좀 조절이 되는 부분들이 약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어색하거나 잘못하면 요 좀 뭐라 그럴까요? 헤어 쪽에 살짝 힘이 좀 빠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이렇게 계속 움직여 가 보시면서 톤을 꼭 조절하시고 나서 좀 이런 디테일감이라든가 이런 음영 대비 쪽을 꼭 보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뭐 헤어까지는 좀 알아봤는데, 그리고 또 재밌는 기능 하나 또 발견했어요. 이거 의상 조정. 요게 또 새로 들어왔다 그러는데 옷 주름 제거래요. 요거는 또 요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있는데 이런 바닥 천? 이런 것들도 한번 되나 궁금해 가지고. 네. 어, Evoto 프로그램 자체가 제가 보면 약간 꽤 신용도가 높은 프로그램이에요. 제가 볼 땐 꽤 괜찮아서 사용했을 때 좀 뭐라 그럴까, 다른 부분에 그냥 막 만든 이 보정 프로그램도 저 몇 개 사용해봤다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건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약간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를 한번 또 이제 새로운 기능을 한번 좀 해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이게 또 프로, 잘 적용이 되는 것들이 있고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여기 부분이네요. 음, 음, 요거는 이제 주름 제거 부분들이 보니까 살짝 이 컨트 부분을 좀 떨어뜨려 가지고 약간 좀 무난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의식, 의식을 하는 부분이, 어, 또 희한하게 배경을 의식을 안 하네요. 네, 요것도 되게 신기한 부분인데, 딱 요게 옷과 배경을 좀 정확하게 분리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요게 좀 궁금해 가지고 가지고 와봤거든요. 요 뒤 혹시 요 천도 같이 되나? 근데 요 부분은 또 따로 안 하고 옷만 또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점수를 높게 주고 싶은 게, 뭐 항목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잘 캐치를 하는 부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여기는 뭐 잘 안 보이겠, 안 보이겠죠? 그쵸? 그리고 좀 약간 좀 다른 커트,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게 되면 요런 의상을 좀 남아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요런 청자켓은 어떻게 표현되는지. 청자켓.
아, 예. 보니까 약간 제가 보는 방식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보게 되면, 네, 컨투 부분들이 살짝 약해가, 약해지면서 약간 전체적으로, 어, 살짝 좀 컨투도 빼주는 반면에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약간 대비를 좀 낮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어, 완전히 지워지는 것 같은 부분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대부분 약간 좀 무난하게 만들어주는데, 어, 생각보다 <laughs> 괜찮은데요? 그쵸? 이게 보시게 되면 약간 이런 거칠었던 부분들이 특히 이 부분 보시게 되면 차이가 많이 나죠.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그쵸? 확실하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잔주름 제거 같은 걸 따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티나니까 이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뭐 굵은 주름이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조절해서 조금씩 써보시게 되면 뭐 그렇게 어려운 기능은 아니고, 이 프로그램 자체가 이게 좀 제가 볼 때는 지향하는 부분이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무조건 이게 좀 클릭만으로 좀 빠르게 할 수 있고, 약간 좀 손이 많이 가는 부분들을 단순화시켜 가지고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좀 그 포토, 포토그래퍼들이 일 인 사업 하시는 분들 특히 스튜디오에서 이런 부분들의 피로도를 굉장히 많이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게, 저도 이 리터칭의 시간을 엄청 많이 쓰는데 정말 하기 싫거든요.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 많으면. 그러니까 막 많이 해주고 싶어도 힘이 들어서 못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줄이, 줄여줄 수 있다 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전체적인 이런 사진의 퀄리티가 높, 높아지는데도 좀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지 않을까. 포토들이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지 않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전 이런 피부 부분들, 피부 텍스처나 이런 부분들 조절하는 것도 너무 괜찮거든요. 보시게 되면 내 마음대로 광택이나 이런 부분을 조절하면 살짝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살리는 부분을 다 닫힌 부분으로 닦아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를 굳이 닦지 않아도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서 어, 요렇게 해주는 게 참 저는 너무 편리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빼줄 수도 있고 넣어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먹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부분 부분 좀 먹는 부분들이 또 있다 보니까 굳이 내가 일일이 다 뭐 따가지고 무슨 마스크를 뭐 만들어서 안 해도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도 해상도 조절이 되고, 어, 이거 진짜 이런 것들은 잘 쓰시면은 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본인에 맞게끔 차근차근 이렇게 그냥 굴리, 일일이, 일일이 굳이 막 여러 번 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눌러보면서 하게 되면 너무 빠르잖아요, 속도도. 그렇죠? 그리고 에이아이 피부톤 보정 이런 것들도 보면, 네, 어떤가요? 보시게 되면, 그렇죠? 컬러 같은 건, 근데 이거 약간 좀 의도치 않게 이런 색깔이 빠지는 부분들도 있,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보시고 이렇게 살짝 살짝 농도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제 신체 피부톤 보정도 한번 해볼까요? 이게 보시게 되면 이런 목 쪽이나, 이건 아무래도 신체니까 어, 또 얼굴은 또 안 되나? 한번 볼까요?
어, 또 얼굴은 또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인식하는 기능이 굉장히, 네, 레벨이 높아요. 그래서 요, 그러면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신체 피부톤 보정을 한번 해봅시다. 음, 어, 예, 전체적으로, 어, 이것도 전체적으로 먹네요. 그쵸? 어, 아니네. 얼굴은 안 먹네. 그쵸? 어, 그러네. 그러니까 딱 목까지. 그쵸? 어, 이게 약간 신체라고 지칭하는 부분이 딱 목까지인 것 같아요. 음, 요건 또 얼굴 쪽인가 봐요. 봅시다. 요건 좀 얼굴 쪽이라 그러니까 그러면 요걸로 다시 한번 넘어가, 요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그래서 요걸로 한번 넘어가 보게 되면, 음, 약간 시간이 걸리네요. 요거는 어, 전체적으로 톤을 조절해 준다고 하는데, 어, 귀 쪽만 아직은 좀 조절이 되네요. 다른 쪽은 조절이 되는 것 같지가 않고 좀 더 와이드하게 한번 봅시다. 어, 손 쪽하고, 네, 어, 이건 손 쪽만 일단 조절이 돼요. 요거는 약간 좀, 네, 어, 살짝 생각한 의도한 부분하고 좀 약간 다른데, 뭐 이 부분, 요런 기능도 있다. 네, 요거 아직까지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음, 완전히 이제 백 퍼센트 다 인식을 못하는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에이아이 기술이 아직은 완벽하다고 뭐 볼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와 있지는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음, 우리가 약간 테스터 개념도 약간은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이런 부분을 쓰셨을 때 그래도 뭐 비용이 비싼 비용은 아니니까 이런 여러 가지 기능 계속 사용해 보면서 해보시게 되면 또 저보다 더 많은 기능을 또 아시고 있으신 분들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계속 좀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희한한 것도 또 하나 있네요. 얼굴 보정. 요것도 제가 처음 보는데, 어, 아하, 이것도 <laughs> 신기한, 아, 요거, 요거, 요거 완전히 재밌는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그죠? 오, 이게 어떻게, 오, 이건 좀 리키로 건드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 그렇죠? 어허, 이게 지금 얼굴형 같은 것도 이게 조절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약간 쓰리디 느낌이 나는 듯한 보정이네요. 그쵸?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렇죠? 이런 부분을 살짝살짝 조절해주면, 오, 오, 네, 이런 부분 꽤 괜찮은데요? 수평 위치도, 아, 좌, 얼굴이 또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야, 이게, 이게, 이게 이 부분에 약간 좀 주목할 만한 기술인 것 같네요. 어, 얼굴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거죠, 쓰리디로. 근데 약간씩은 여기 끝에 보면 이렇게 깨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너무 많은 수-, 수치를 옮기지 말고, 이렇게 약간 좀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넘어가면 이렇게 살짝 움직이고, liquify로 이런 데만 살짝 조절을 해주게 되면, 어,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경사라는 것도 봅시다. 얼굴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 어, 아하, 여기 머리까지는 돌아가지 않는 게 살짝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 약간 미, 크게는 조절하는 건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약간 미세하게 조절해서 약간의 사진에 뭐 의구심을 들게 한다거나 조금 더 임팩트를 준다거나, 어, 모델이 약간 약간 불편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조절을 하게 되면, 네, 꽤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볼 때는 굉장히 좀 좋은 기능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얼굴 보정 기능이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요거는 이제 얼굴 liquify 쪽인데, 요걸로만 잘 만지고 여기서 좀 조절을 해주시게 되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쵸? 요 contouring을 많이 올려주게 되면 얼굴 크기 좀 조절 한번 해보고, 그렇죠? 이렇게 조절해주고 여기서 수직 수평 뭐 경사 이런 거 맞춰주게 되면, 네, 약간 이런 식의, 약간은 아까보다 좀 더, 어, 좀 더 이게 세게 쳐다보는 느낌이나 이런 식으로 좀 바뀌었죠, 얼굴이. 그러면서 살짝 이렇게 약간 조절해주고 경사도 약간 조절해주면 어, 약간 의구심을 줄 수 있는 얼굴로도 바꿀 수도 있고, 요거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조절하다 보면은 어, 꽤 많은 시간 조절하면서 꽤 다양한 사진, 그리고 퀄리티도 꽤 높은 사진들을, 어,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그냥 만들어 놔도 뭐 제가 의도한 사진과는 약간 다르게 됐지만, 이렇게 뭔가 느낌을 클릭만으로 이렇게 변환을 했을 때 그냥 어, 그래도 리터칭은 충분히 됐다라는 느낌의 사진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쓰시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음, 한동안 좀 사용을 많이 하진 않았는데 요 새로운 기능이 또 나왔다 그래서 요 며칠 잠깐 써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좋은, 어, 영향력을 많이 끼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쓰시거나 이런 특히 프로필 하시는 스튜디오, 그 다음에 좀 약간 그거 뭐죠? 증명사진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유리할 것 같아요. 그걸 일일이 예전에 그 리터칭하는 기술들을 몰라서 많이 고생들 하셨을 텐데, 어, 이런 부분들도 확실히 만들었을 때, 어, 몇 배는 빠르게 아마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기능, 네, 요것도 또 제가, 어, 찾아보다 찾은 건데, 여기 보시면 이 크롭하는 기능도 약간 좀 재밌는 기능이 하나 추가됐더라고요. 여기 보면 에이아이 증명, 사진 자르기. 이 부분도 요게 나름 이렇게 좀 사이즈 같은 거, 옛날에 저도 이거 다 프리셋 만들고 사용하고 그랬었는데, 아시는 지인분들 좀 찍어드리기도 하고 제 것도 찍은 적이 있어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도 딱 찍었을 때 이렇게 조절해 주게 되면 바로바로 그 증명사진 사이즈나 이런 뭐 여권 사진 같은 거 요 사이즈 찾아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하루 오래, 하도 오래전에 <laughs> 봐가지고 여권하고 증명 사이즈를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증명과 여권 바로바로 크롭 해가지고 요 느낌대로 잘라줄 수 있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마 또 이제 사진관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진짜 많은 기능이 생겼네요. 그 전에 보면 이렇게 없던 부분들도 또 있는 게 이런 좀 테더링 촬영을 예전에 제가 못 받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런 테더링 촬영 같은 것도 다 돼서 요건 제가 지금 해보진 않았는데 조만간 촬영 갈 때 한번 제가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약간 좀 일정이 바빠가지고 요까지는 테스트를 못 해봤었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짧게나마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고 한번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바로 다 처리가 된다 그러면 어, 캡처원이라는 프로그램이 워낙 또 비싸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기서 바로바로 뭐 컬러나 톤 싹 잡아 놓으시고 바로 그냥 테더링 걸어 가지고 하게 되면 또 적용이 되는지까지도 한번 제가 보고요. 이런 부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이게 아무래도 뭐 개인 사용자들도 많이 쓰시긴 하겠지만 이 사진관이나 뭐 이런 개인 프로필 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프리셋까지 다 가져올 수 있으니까 포토샵 같은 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넘어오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진짜 상업 촬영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번 좀 음, 보시고 정말 좀 어, 괜찮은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꼭 써보세요. 저도 지금 어, 좀 이걸로 좀 갈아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포토샵 결제를 계속 해놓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뭐 엄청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이런 이제 프로필도 저도 이제 좀 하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요즘에 이런저런 테스트를 좀 다시 한번 해보고 있어요. 한번 좀 해보시고 또 좋은 뭐 결과물 낼 수 있으시면 또 보다 좀 빠르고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꼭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나게 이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다음에, 다음에 볼게요. 안녕!